안녕하세요. iindangsa입니다. 저희 피넬리 타이어에서 나온 PZERO 올시즌 245 40 19 하나 둘 두 개를 이렇게 가지고 나와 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거 많이들 찾으시죠. 245 40 19가 요새 물건이 많이 딸리고 있는데 왜 그러냐? 많이 적용된 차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뭐 그랜저, K7, 5 시리즈, 그 다음에 뭐 G37 뭐 등등등 굉장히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항상 딸리고 있습니다. 더욱이 요즘에 K5에 이제 순정으로 껴서 나오는 건데 거기 그 차들도 순정 원하시는 분들 많이들 찾으시는데 오늘 가지고 나온 타이어 굉장히 좋습니다. 245 40 19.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타이어 트레 상태 굉장히 좋고요. 저거 지렁이 아니죠. 글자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렇습니다. 타이어 트레 상태 굉장히 좋고요. 오늘은 제가 굉장히 자신하면서 트레드 굉장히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방금도 정지 버튼을 누르시면 좀 더 자세하게 보실 수 있고요. 자, 이렇게 보게 되면은 245 40 19입니다. 그 다음에 20년 41번째 주 PZERO 올 시즌입니다. 제가 아는 지인이 제 영상이 재미없다, 항상 똑같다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근데 <clears throat> 제가 이게 지금 한 번에 영상을 계속 계속 찍다 보니까 똑같은 말을 또 하고 똑같은 말을 또 하고 막 이래요. 그러다 보니까는 빨리 끝내고 싶고 막 그러다 보니까 물건 영상만 딱 찍고 말아버립니다. 근데 이제 농담도 하고 좀 그래야 되는데 좀 죄송해요. 어쨌든 저는 좋은 타이어 좋은 가격에 파는 게 중요하죠. PZERO 올 시즌이고요. 그 다음에 20년 41번째 주 나온 타이어입니다. 그 다음에 245 40 19 어디 옆구리 수리 뭐 그런 거 전혀 없고요. 어디 지렁이도 없는 타이어입니다. 타이어 뭐 이거 뭐 창고에서 보관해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타이어 관리 잘 됐었고요. 요거 개당 7만원 해서 두 개에 14만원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 양주시 율정동 106번지고요. 010-8831-8363입니다. 오시면 제가 여기서 무료 장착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멀리 계신 분들에게는 택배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주세요. iindangsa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간혹 가다가 이안상사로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참 희한해요. 제가 항상 끊어서 얘기하는 iindangsa라고. 근데 이안상사 신기합니다. 아무튼 가게 이름을 좀 바꿀까 해요. 아무튼 3일절이니까 다들 연휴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